안녕하십니까, 별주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도꼬마리를 보고 계십니다. 한약명으로는 창이자고요. 약간의 독성이 있고 성질은 차갑습니다. 얘는 주로 어디에 작용을 하느냐면은 코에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알러지 비염이나 일반 비염, 만성 비염에 아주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요. 또 드물게 잘 낫지 않는 궤양성 피부병에 상당히 좋은 효과를 나타내서 고약으로도 많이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창이자는 그 비염에 혼자 쓰는 것보다는 신이화라는 한약하고 길경, 도라지라고 하죠. 그 도라지하고 그 누름나무 뿌리 껍질, 요 네 가지를 섞어서 달여서 적절하게 하루에 3번 정도 복용을 하시면은 일반 비염이나 만성 비염, 거기다가 알러지 비염까지 상당하게 잘 낫게 해주는 그런 특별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약재를 배합을 잘 하셔서 적절하게 하루에 3번 정도 복용을 하시면 비염의 고통에서 헤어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별주부였습니다.